관계 정리가 시급한 친구의 특징. 자신의 이익만 챙기는 사람. 항상 얻어만 먹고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만을 추구하는 친구는 진정한 우정이라기보다 계산적인 만남에 지나지 않습니다. 필요할 때 연락을 회피하는 사람. 매번 계산할 때마다 자신은 뒷전으로 밀려나고 정작 힘들 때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은근히 연락을 피하는 경우 이러한 관계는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작은 용건에도 답장이 늦거나 변명을 늘어놓는 사람. 연락할 때마다 다양한 핑계를 대며 용건을 미루거나 답장을 늦게 하는 사람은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게 만듭니다. 긍정적인 소식에 질투 섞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 좋은 일을 말하기 꺼리거나 축하의 말을 들었을 때 질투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친구라기보다는 감정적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자신의 고난만을 드러내며 상대방의 기쁨이나 성공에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은 우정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진정한 친구는 서로의 기쁨을 나누고 어려운 순간에 서로를 지지하는 존재여야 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항상 자신의 불행만을 강조하며 공감 대신 부정적인 감정을 퍼뜨린다면 그 관계는 정리하는 것이 오히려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와 같은 특징들을 가진 친구와의 관계는 곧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요소가 될 수 있으므로 스스로의 행복과 성장을 위해 관계 정리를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